아이고, 네, 방송이 잠깐 끊긴 관계로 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뭐요? 괜찮은데요? 데스게임 하세요. 빨리 오세요, 두 분 다.
에, 게임이나 해야지.
날개 써서
뭐야? 아, 엔더근뿡님 계속 그런 거 마세요. 엔더근뿡님 계속 그런 거 쓰지 마세요. 죽여야 되겠어, 엔더근뿡. 왜 안 죽지? 왜 안 죽지? 엔더근뿡?
나 엔더에서 나왔으니까 소환도 좀.
네가 감히 왜 마검을 먹어? 네가 왜 감히 마검을 먹냐고.
왜?
<laughs> 네가 왜 감히 마검을 먹냐고.
내가 안 먹었어.
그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죽여, 죽여, 이건 뭐야? 아니, 또 뭐야, 나.
이 재밌는 영상 봐야지.
그가? 그가?
응.
내가
나 밀어볼까, 밀어볼까. 이 자식. 왜 안 죽어, 얘만?
아야!
이 자식이.
나 죽였나?
아, 제발, 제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 죽었나?
죄송합니다.
안돼, 안돼!
헤헤. 이 자식이.
이거 뽑으면 안 된 건데.
너한테 마검을 줄 기회를 주지. 뭐야, 이건 또.
됐어요.
아, 이거 미끼잖아. 아, 미끼 필요 없어.
저 날아갈게요.
아, 이것도 뭐야? 이것도 뭐야?
에헤, 내가 밀쳤다.
야, 밀치기. 와. 나 그냥 죽어야 되겠어. 어떡해. 어떡해. 나 그냥 죽어야 되겠어.
에, 안 돼!
욕으로. 오, 아까 제 김근영, 근뿡,
우와.
어떡해.
근데 파쿠르도 아닌.
아, 이 젠장.
그거 쳐다봐, 나발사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엔더근뿡님한테 TP 할까? 야, 엔더근뿡!
<laughs>
아, 나, 없나? 뭐, 마검 같은 것도? 아, 나. 응? 없네?
빨리 하시게.
뭐야, 어딨어, 너? 알았어.
빨리 비 그쳐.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밥도 알아서 다 먹고.
오케이, 오케이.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왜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찍어버리기!
아!
찍어버리기!
이런, 김근영.
찍어버리기!
아, 야, 제발. 야, 그냥 우리 친하게 지내기로 했잖아. 어? 아, 엔더근뿡, 우리.
찍어버리기! 아야.
야, 엔더근뿡, 우리 친하게 지내기로 했잖아.
네.
왜 그래? 우리 친하게 지내기로 했잖아.
꺼버리기.
뭐야, 저 밑에 그 하는 것 같은데?
얘 누가 있어요? 자, 봅시다.
또
아야.
이쪽이 길인가? 아, 아니네. 어디가 길이야? 이쪽이 길인가? 이쪽이다.
됐다.
이쪽이야. 자, 갑시다. 갑시다. 엔더근뿡님 마검 드세요.
네?
마검 드세요. 저는 안 먹어도 되니까. 또 그쪽에도 마검 드세요.
이게 뭐지?
이쪽 뭐야? 이곳에는 나무와 강물 그리고 옥시디언 캐도 됨. 이런 거 어떻게 해도 된대요. 자, 지금 체리님은 지금 뭐 하시죠? 자, 엔더근뿡님, 우리 체리님을 한번 고려 먹어봅시다.
또 보세요.
네.
일단 마검 이런 거 다 먹어.
저한테 있어요.
네? 예.
자, 노래 틀면서 죽이겠습니다.
따라오실 테면 따라와봐요. 저한테도 있어요.
님한테도요? 님한테도 마검이 있다고요? 아, 나 또 이런 거 고자를 들기 시작하군.
안 돼.
마검 이거 다.
일로와, 다람쥐 송. 다람쥐 새끼. 맛있겠네.
아!
자! 캐!
아, 근영님, 저한테 마검 한 개만, 우리 열심히 놀기로 했잖아.
마검? 야, 우리 다람쥐. 어? 우리 때려치자.
오케이, 우리 열심히 저번에 그 하자고 했잖아.
콩콩 얼어붙게 하자. 콩콩 얼어붙게 하자. 어?
오케이. 야, 체리님 빨리 일해.
빨리 일해. 엄마.
나도 일해야지.
빨리 임매.
나도 일해야지, 체리님 좀.
너는 빨리 안 일하면 안 되잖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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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빨리 일하면 안 돼. 너 일하면 안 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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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일하면 안 돼. 일하면 안 된다고. 야.
알았어. 아, 미안, 죄송합니다.
토끼니 어디 갔어? 토끼니 어디 갔어?
제가 토끼예요? 저는 제가 토끼가 아니라고 생각하.
미쳤다.
<laughs> 맞다 이
마검을 먹었네?
미친.
말이죠.
미친.
미쳤다.
미친.
미친놈 욕하지 마세요.
냉.
아, 네, 네.
<laughs> 난 지금 인챈트를.
아, 그렇게도 신경 쓰시네. 제가 다시 만들면 돼요. 제가 이걸 못 만들 줄 알아요?
아니요. 저번에 그거 마스터 없을 때는 못 만들고 그냥 쫄병이었잖아요.
맞아요.
아, 또 뭐야 이거.
아이 까먹었네. 어야!
야, 나 한번 때려봐.
어야! 죽여! 죽여요! 죽여! 죽여!
아니, 이 자식들 빨리 일 안 해? 야, 너희들 그런 거 꺼내면,
아니에요.
빨리 오세요.
아, 나 있어. 내가 만들 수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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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도 만들 줄 알아.
아, 저 그거 갑바 좀 주세요. 갑바 어떻게 만들어요, 근데?
갑바 님이 만드세요. 알아서.
저 만들 줄 몰라요, 갑바는.
갑바요?
가바나?
이거 한번 때려보세요.
기바나?
그걸로. 저 죽죠? 이제 얼마나 센지 알겠죠?
아.
이거 마검 드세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해요?
뭐요?
여기 있다.
그건 제가 못 만들어요.
우와.
네?
여기 생겼네.
네, 그럼요.
그건 제가 못 만들어요. 근데.
그런 거요?
네.
제가 갑바 만들어 드릴까요?
네.
갱빵을.
아, 뭐야 이것도. 여기 있어요. 갑바. 이거 드세요.
나 찍었네, 비밀.
여기 앞에 있어요.
어머, 저한테 이거 있어요.
아, 기다려줘.
그것도 입고 이것도 입어. 이것도 입어. 이거 튜브. 튜브 줬어. 뭐야?
이게 폰! 이게 폰!
못 때려.
여기 있어.
이게 폰!
원래 마음 다치면 원래 그런 거야. 빨리 열심히 일해.
이게 폰!
너희들 빨리 열심히 일해. 내가 권력자야. 빨리 일해. 야, 김근영
뭐라고 말했냐? 아!
야, 이거 받아. 이거 받아. 곡괭이.
어디서 빈말을 하냐?
곡괭이 받아. 이 자식 뭘.
아, 바지가 없어, 근데.
안 돼!
바지가 없어요.
바지 없으면 빨리 일해. 빨리. 빨리. 야, 너 일 안 하냐? 야, 너 계속 그런 거 꺼내지 마. 야, 김근영, 너는, 야, 나무 캐야지.
뭐 해야 돼요?
아니, 이거 캐야지. 님, 이거 야생을 모르네.
야!
야.
님, 열심히 일 안 하면 님도 될 거야.
아니, 마검 탈출을 해본 적이 없다고요.
아, 저번엔 저랑 같이 해봤잖아요.
이게 그때 못 해봤어요.
네. 아.
조용히 해! 이 자식아.
야, 엔더근뿡 일로 와봐. 야, 엔더근뿡 빨리, 빨리 일 안 해? 야, 빨리 일해, 인형아.
이라 이래, 이마.
뭐?
니는 나 손대기.
이 자식이. 야, 다람쥐! 다람쥐!
다른 게 아니라니까?
다람쥐! 아, 야, 체리.
아, 나 엎드리려고 진짜.
너 이것도 입어.
아, 똥
그리고 이거 칼도 입어. 칼. 이제 우리 둘이보다 더 강한 자는 없어. 우리 둘이 영원한 팀이야. 근데 이 안에 뭐가 들어있지? 캐고 나.
일단 먼저 나무 곡괭이로 좀 하고.
오케이. 야! 빨리 와.
어! 어!
아,
저한테 참나무 있어요.
참나무 있다고요? 야, 빨리 이거 캐.
네, 이거.
뭐야.
네.
네. 그거 주세요.
네. 저희 둘이 하죠.
네. 야, 우리 엔더근뿡을 죽이자고.
나는 악당이다.
그래, 넌 앙땅이야. 오, 이거 좋은 거구만.
불매 악당.
이거 좋은 거구만.
제가 한번
불매 악당. 불매 악당이 왔다.
야, 금악땅이 왔다.
목재로 만들었어요, 제가.
금악당이 왔다.
목재 만들었어?
금악당이 왔다.
야, 얜 또 뭐야?
금악당. 악당.
얜 또 뭐냐고.
제가 목재 만들었는데요.
네, 이거 빨리 돌 캐세요, 빨리, 그러면. 아, 나.
어때?
돌 캐고 빨리 화로 만들고 철 굽고 다이아 캐고 나가야지, obsidian.
그거 어떻게 만들어요?
그거 화로 구우면 돼요. 아, 나.
네. 저 마크 초보라서요.
내가 마크 초보예요?
네.
내가 재밌는 걸 보여주지.
여기 또 있다. 돌.
어디가?
네.
아, 렉 걸려. 뭔가. 렉 걸리는 것 같은데? 뭔가?
지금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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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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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뭐야, 이거, 뭐야, 이 자식. 뭐야, 이 자식.
안 돼! 안 돼! 내 마음을 뺏었다.
야, 엔더근뿡 때문에 렉이 걸리는 거야. 야, 이거 니가 다 먹어.
네.
야, 이제 엔더근뿡 일 시키자. 야! 야, 빨리 와서 일해, 빨리. 어?
내가 이런 거 아니었는데 내가 철퇴할 수 있었는데.
빨리, 빨리, 빨리 일 안 해? 빨리 일 안 해?
철퇴할 수 있는데.
야, 빨리 일 안 해. 아, 렉 걸려. 아, 엔더근뿡이 계속 막 그런 걸 소환해서.
하지 마요.
야, 야, 엔더근뿡. 야, 엔더근뿡. 너는 돌로 캐, 이거. 어? 너는 돌로 캐. 내가 아무리 기회를 줘도, 야, 너는 또 이걸로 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넌 이걸로 캐.
칼을 좀 사야겠다.
야, 야, 너? 야, 야, 야. 야, 체리? 야, 체리.
나?
너 이걸로 캐. 너 이걸로 obsidian 이거 캐.
왜요?
Obsidian 이거 캐라고. 그걸로.
걸려요?
그걸로 캐, 빨리 캐.
네.
안 캐? 안 캐? 뒤 봐봐. 뒤 봐봐. 뒤 봐봐. 잠시만. 안 캐? 안 캐?
아! 저 캐고 있잖아요.
<laughs> 야, 빨리 저거 obsidian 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엔더근뿡 오늘 진짜 또 렉 걸릴 거야. 아, 나. 예, 너.
내가 그 다음에
아, 너 먹었어요? 빨리 이거 캐, 빨리. Obsidian. 아.
날 받으시오.
나, 아니.
위에 날 받으시오.
아, 뭐야. 뭐야, 이거. 야, 엔더근뿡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엔더근뿡? 또 내 눈에.
뭐,
뭐.
투명화 포션.
그냥 안 먹었어. 야, 빨리 이거 obsidian 캐, 김민야. Obsidian 돌로 캐.
진짜 이름 나왔는데.
야, 진짜 이거 원래 나왔어. 원래 엔더근뿡이 몇 명이야. 야,
야, 너 어딨냐? 어?
너 어딨냐? 빨리 이래.
TP 해주세요.
TP 칠까? TP 따라서 너 죽일까?
없어.
뭐야, 왜 여기?
어딨어요?
야, 왜 내 눈엔 왜 안 보여?
투명한 포션 먹었겠죠?
아, 맞네. 투명화를 먹었네. 이 자식.
CCTV 하나?
야야야. 야, 체리. 야, 너 뭐해?
CCTV.
너 뭐해?
CCTV. 바로 만들고 있어요.
야, 화로가 뭐 그거야. 야, 너 멤버 잘리고 싶어?
<laughs>
이것 봐.
아니, 싫어요.
아니, 뭐, 화로를 그런 거 만들어. 네. 마운트 아침에 2부로 돌아오겠습니다.